예, 템으로는.
자, zealot들이 안으로 밀고 들어오고 있는 가운데 셔틀이 통!
예. 야, 최호선이 뭐 실수한 게 없는데, 최호선이 못한 게 없는데도 이 도재욱 선수 게임 잘 될 때는 뭐야, 왜 가면 끝나?
와.
이 얘기가 계속 나와요.
자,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kcm 종족 최강전 이공이삼 세 번째 시즌의 사 주차로 인사드립니다. kcm 그리고 임진묵 해설위원이 함께하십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오케이, 이거 어떻게 뭐 제가 첫 바트 할까요?
어. 아, 내가 내가 이뻐 할게 점심.
아, 그래요?
어.
살짝 넣어주세요.
어, 알겠습니다.
오케이. 테란전 할까?
도멘맨 도멘맨
오늘도 이어질 것입니다.
테란전 할까?
도멘맨 많은데 오리진 어 뭐 그러면 괜찮을 것 같은데 딱.
과연과
오케이, 다녀올게요.
그렇죠. 윤중혁 선수가 나올 수도 있고 김택용 선수가 또
예. 화이팅!
어, <laughs> 택시 오늘 기분이 왜 이렇게 좋아 보이냐?
선봉으로 나와서 경기를 될 수도 있습니다. 최호선과의 게임에서는 프로토스들이 테란 보지를 못 봐요.
이슈. 예. 아하이!
야, 호랑이네요. 최호선 선수가 나왔으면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내전입니다.
예. 자, 전체 일 등을 차지하고 있는 최호선 선수와 아직까지 승리가 없는 도재욱 선수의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이제 뭐 토스 저그 쪽에서는 많이 했죠.
예. 자, 과연 어, 늘 어떻게 보면은 어, 종족 그, 그 토스의 어떤 화신 같았던 도재욱 선수가 지금 귀신같이 조용하고,
아, 근데 도재욱이 선봉으로 나왔습니다.
예,
부담감도 조금 적으면서 아, 예, 맵도 고르면서 이인용 맵에서 내가 그냥 내 플레이 하면은 무조건 일 점 먹고 가겠다, 깔고 가겠다, 약간 요 마인드거든요.
어, 맵도 고르고, 예,
가장 어 뭔가 멀티태스킹이 잘 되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저그가 세 보이거든요.
예,
개인적으로는.
어,
네, 뭐 테란도 셀 수도 있죠. 예, 그런데 약간 case by case일 것 같습니다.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아, 우리 종족이 제일 세라고 말하는 사람 아무도 없다.
네, 그쵸. <laughs> 어쩔 수 없죠.
<laughs> 다 엄살.
예. 야, 최호선 선수 저 엔지니어링 베이 러쉬를 하면서 zealot이 일단은 먼저 저거를 쳤잖아요.
예, 예, 때렸죠.
그동안에 선 command를 갔어요. 이게 굉장히 지금 잘 째져 있는 거거든요.
어.
여기서부터 예, 무시하고 들어가는 two zealot에 대해서만 좀 피해를 덜 본다면 일단 무시하고 들어가죠.
자, 그래도 무시하고 안쪽으로 파고들고 있는 도재욱 선수의 two zealot.
그렇죠. 어차피 안쪽은 심시티가 또 돼 있어서요.
예.
네. 어, 컨트롤 되게 좋아요 지금 최호선.
쪽으로 나눠서,
지금까지 컨트롤 미쳤습니다. 어, 이거 하나 죽은 거는 예, 어쩔 수 없고요.
예.
안쪽 zealot. 어, 너무 좋은데요, 코디?
양쪽으로 나눠서 컨트롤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저 two marine, 저 two marine, two marine, 정면, 정면 two marine. 야, 컨트롤 두 명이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뭐야? 요즘 왜 이래요?
어, 컨트롤 진짜 좋아요. 오, 야, 이거 마린 안 잡히고 잡겠는데요?
아니, 잠깐만.
저, 어, 하나?
two zealot이 들어왔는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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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는 귀엽죠, 사실.
이거 두 개도 테란은 오십 오십 투예요.
가격을 따져보면
네, 맞습니다. 그리고 게다가 선 command를 했어요.
예.
다크 오리진 맵에서 출발할 수 있는 테란의 어떤 가장 이상적으로 좋은 상황이 지금 연출이 됐어요.
네. 자, 아카데미 올라가고 있는 양상이고요. 한번 휘저어봤습니다만 휘둘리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저희가 종족최강전이 매주 수요일인데 다음 주인가요?
예, 예.
화요일 한 번 있지 않나요? 다음 주, 아, 오 주차 다음 주 맞죠?
오 주차 때. 예, 예, 예. 아마 그럴 거야.
예, 다음 주.
아, 맞다, 맞다.
예, 이제 시청자분들도 아셔야 되니까 다음 주는 화요일에 진행을 합니다.
예, 예. 예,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네.
아, 다다음 주? 잠깐만.
아, 다다음 주인가요? 예, 다다음 주인 것 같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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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지, 예, 공지를 해주실 거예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즐겨찾기를 해놓으셔야 됩니다. 알림 설정하고.
네. 어우, 아둔.
아둔입니다. 도재욱 선수.
요거는 이제 도재욱 선수 약간 signature.
네.
Dark drop이죠. 예, dark drop Arbiter, dark drop Templar 뭐 요런 거.
예. 네. 자, 가스가 오고 있는 양상이 앞마당에서.
최호선 선, 네, 최호선, 그쵸. 최호선 선수는 또 옵저버 킬러의 또 면모를 또 뽐내기 위해서 선 아카데미입니다.
그렇죠.
스캔의 마나를 조금 꾹꾹 담아 놓겠다.
예.
좋아요. 지금 둘 다 무난하고요. 도재욱 선수도 이제 다크 드랍을 조금 하면서 이거 진짜 도재욱 선수 시그니처거든요. 더블 이후에 다크 드랍 하면서 예, 유연한 도재욱 선수의 운영.
네.
야, 종최 보면서 낙곱새 소주 한 잔이요, 형님. 크, 너무 부럽네요. 예. 해설도 뭐 이렇게 하면 안 되나요? 낙곱새 소주 한 잔 하면서 해설하면?
스폰서, 스폰서나 있었으면 좋겠네.
<laughs> 예.
<laughs>
어우, 너무 부럽네요.
네. 자, 그래서 휴가 같은 거나 뭐 지금 이 시간에 시원하게 좋죠.
그쵸. 예.
자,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어, 진짜 최호선 선수 딱 보면은 일부러 건물도 사이드에 짓는 거예요. 저렇게 사이드에 지어야 옵저버 동선이 보이니까.
일부러? <laughs>
최호선은 그걸 보는 눈을 가졌어요. 조금 이제 약간 지형이 흐트러지잖아요.
예, 예, 예.
와, 그 observer를 얼마나 잘 보는지.
운동장을 넓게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probe가 대기 중.
예. 예, 삼 넥서스까지 바로 가져가네요.
예. vulture가 빠져나갔고요.
<clears throat> 지금 드라 사업을 생략하고 지금 한 거거든요.
네. 자, 넥서스 소환하고 있는 도재욱 선수입니다.
네, 드라 사업이 이제 돌아가죠. Two dark drop, 예, 슬슬 나올 거고요.
어, 예, 예.
최호선 선수는 지금 다크 드랍에 대한 의도를 알진 못해요. 하지만 예, 대비가 다 돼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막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일단 starport 올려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봤네요. 스캔으로 다크 드랍을. 예, 터렛, 그쵸.
어, 터렛 찍고 있습니다.
터렛을 짓는 걸 봐서는 아무래도 또 같은 팀이었고 또 이제 아프리카 플랫폼에 넘어와서 도재욱 선수와 정말 수없는 경기를 펼쳤다 보니까 이제 이게 시그니처라는 거는 팬들도 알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기저기다가 터렛을 짓고 있습니다.
네, 딱 다크 드랍 막는 약간 최소한의 돈을 투자해서 예, 최고의 효율을 뽑고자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예. 어, 사각지대가 거의 없게 터렛 짓네요.
예, 게다가 스캔도 있고요.
자, 문제의 옵저버가 나왔습니다.
어, 잠깐만, 정면. 자, 셔틀이 아직 안 나왔나요? 지금 나왔나요? 어, 야, 이거 다크 드랍을 하려고 했다가 스캔으로 이제 봤잖아요, 테란이.
그러니까 스캔 떨어져서
네. 스캔으로 봐서인지 어 이거 좀 선회를 한 것 같아요.
예, 강행을 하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자, 마인 하나 살짝 반응을 했습니다. 자, 옵저버를 살펴보기 시작하고 있는 도재욱 선수. 오, 안 뺍니다. 안 빼고 기어이 하나. 자, 그러면서 빠져나가고 있는 vulture들.
네. 드라 하나. 와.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지금 아 이거 이거 가 도재욱 선수도 아, 안 가네 끝까지.
<laughs>
아니까.
예.
어 이거를 야 너는
아, 씨. 아니다. 스캔 안 떨어.
이걸 그니까 이거 이거 이거는 어떻게 보이나요 저게? 자, 어 근데 이거, 이거 지금 못 움직이고 있어 옵저버가.
<laughs> 어, 어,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움직임 아 지금 야 살았습니다.
아, 휴, 살았다. 예? 딱 그거 아닙니까? 휴, 살았다.
네, 다행이죠. 아 진짜 예, 재밌어요.
예. 그러면서 two armory 그리고 어, dropship 등장했죠?
네, dropship. 이제 옵저버가 없는 동선을 조금 활용을 하면 좋을 텐데요.
예. 확실히 초반에 신경전이 팽팽합니다.
음, 테란 업그레이드가 벌써 공일업이 되나요?
어, armory가 돌아가고는 있었는데 아직 안 됐어요.
예, 공일업이 아직 안 돼 있어요. 예, 이러면서 빠른 업그레이드까지 또 준비를 예, 하고 있거든요.
예.
야, 옵저버 이거 걸리겠네요. 예, 걸릴 것 같습니다.
옵저버 옆으로 지나 박스?
어, 박스가 아예 쳐졌어요.
찾았어요. 찾았어요.
쳐졌어요.
찾았어요.
봤어요. 봤어요.
예.
예.
dropship의 존재를 확인하고 있는 도재욱 선수 간다.
야, 도재욱 선수도 지금 테란시야 한번 꺼볼까요?
추격전.
잠깐. 테란시야 끄면은 도재욱 선수도 옵저버가 깊숙이 안 들어가요. 가니까 잡히니까 아니까 누구보다.
<laughs> 여, 여기 있으면 사실 옵저버 구시를 옵저버 구시를 어허!
예. 와우. 어우, 좋아요. 좋아, 좋아. 어, 이거 잡았네요.
자, dropship!
야, 너무 좋은데 도재욱?
오, vulture까지?
이거 사 vulture 타 있었어요. 인구수 그러면 십 빠진 거죠.
헐.
너무 좋아요. 지금 스타일을 좀 잘 알고 있고 오히려 스캔으로 다크 드랍인 걸 최호선 선수가 확인을 했을 때 two dark one 셔틀을 뽑다가 취소를 한 것 같아요.
예. 예.
취소하고 선회한 이 판단이 어 너무 너무나도 지금 좋아 보이거든요.
자, 다시 한번 스캔이 뿌려지고 있는 가운데 추가 command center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사 넥서스까지.
와, 순차적으로.
예, 이러면서 arbiter가 아닌 그냥 templar예요. 되게 클래시컬한 운영이에요 지금.
그러게요.
속업도 아니고 그냥 클래식한 사, 사템 셔틀 뭐 이런 힘싸움.
자, 공일업이 끝난 상태의 메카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리깨 쪽에다가 마인 매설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인구수는 백십오 대 구십육.
어. 근데 제가 저 최호선 선수의 운영을 몇 번 따라해 본 적이 있어요.
어떤 어, 방금 <laughs>
옵저버 그 컷 계속 하면서 예, 그렇게 하면서 이제 업테란 앞마당 기반에.
예.
와 근데 저게 진짜 어렵더라고요. 최호선 아니면 못해요. 제가 봤을 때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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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거 되게 싫어하는 선수 중에 하나가 또 허지 선수 되게 싫어해요.
나, 그렇죠. 예, 보는 거 보고 있는 거.
예, 예, 빤히 내려다보는 거 되게 싫어해요.
아, 못, 못 참는구나. 어, 이것도 이것도 위험해요.
예.
이거 dragoon 그냥 어, 올 수도 있어요. 삼 탱크면.
어, 어, 어.
자, 네, 무리는 안 합니다 일단.
자, 다리 쪽을 바라보고 있긴 합니다. 예.
다 보고 있기 때문에요.
자, 차분하게 서플까지 짓고 있는 최호선 선수.
네. 자, 오늘 멤버 중에 세 명 빼고 다 우승자라고. 야, 오늘 아홉 명 중에
어, 어, 그런가요 또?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라인업이 좋아요. 아주. 자, 셔틀까지 등장.
자, 한, 예, 한번 소모전을 하겠죠. 바로 타이밍에 맞춰서 딱 됐네요, 바로비.
예, 자, 크게 세시 쪽으로 우회하고 있는 도재욱 선수인데요.
네.
가, 예, 예, 예,
이건 너무 좋아 보이는 게요. 대충 하면서 에스씨비만 속아도 돼요.
예.
예, 템으로는.
자, zealot들이 안으로 밀고 들어오고 있는 가운데 셔틀이,
예. 셔틀 찔러주면서 아마 탱크에도 써도 괜찮지만 일꾼에 써도 또 예, 효율이 좋거든요.
자, 탱크 간격을 짝짝짝짝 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스톰 한 방.
자, 도재욱 선수의 소모전. 아, 근데 일꾼이 많이 없네요.
예.
예.
인구수 백사십사 대 구십, 아, 백.
이야, 진짜 무난하게. 와, 한 방 더 있겠네요.
오호!
그럼 저것도.
스무스예요. 스무스 스톰!
야, 최호선이 뭐 실수한 게 없는데.
와. 뭐지, 도재욱 선수 오늘 모드?
그러니까 도재욱 선수 너무 지금 깔끔한 운영을, 어, 다크 드랍 저는 취소한 게 진짜 너무 좋아 보였고, 예.
한 수였네, 한 수.
이러면서 탱크 또 다 줄이죠. 예, 소모전 완벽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어, 너무 부드러운데?
네, 그러면서 사 넥, 오 넥까지 폈어요. 아, 이게 릭, 예, 스무스하게 딱 이게 딱 도재욱 선수가 진짜 무서운 딱 그 강점 중 하나거든요.
진짜 이게 뭔가 요란하게가 아니라, 예. 그러게요. 이 정도 해놓으면 도재욱 선수가 거의 뒤집어지지가 않, 않는 선수거든요.
그렇죠. 여기서부터 진짜 테란은 무한 소모전에 시달려야 되는데 거기서 버텨야 조금 이제 게임을 끌고 갈 수가.
시달릴 거야.
아, 이것도 소모전 또 됐죠 이미.
먹히네. 예.
와우.
야, 오늘 도멘 모드인데요?
그죠? 이게 도재욱 선수예요.
그쵸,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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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근데 게임 경기력이 너무 깔끔해서요 지금.
군더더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예.
dropship 떨군 것도 그랬고,
음. 그리고 러쉬 타이밍도요 굉장히 좋았던 게 테란이 공이업 방일업이 되기 전에 들어갔어요.
예.
그거를 보통 이제 십이 분 초반대에 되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 타이밍 전에 재서 소모전 깔끔하게 딱 들어가신 거죠.
지금 완전 좀 테, 테란이 쌓이지가 않습니다.
예, 유닛이 없어요. 테란은 모여야 강한 종족인데요.
그러게요. 아니, 업그레이드가 잘 된다고 쳐도, 예, 뭔 소용이 있어요?
와, 예, 없으면, 예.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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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이것도 그냥 자신 있게 소모전 하는 거예요. 웬만하면 빼야 되는데 지금, 그죠?
왜냐, 먹는 베이스가 많잖아요.
그렇죠. 벌써 이제 사 넥서스에 오 넥서스 직전. 그리고 돈 보시면 쫙쫙 올라갑니다. 최적화 되게 좋아요.
이야,
뭐 되게 클래시컬 했던 게 딱 보시면은 지금 서포트 베이도 없어요.
예.
셔틀의 속업조차 누르지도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재미를 보고 있는 도재욱 선수입니다. 이야, 거기다 two stargate.
아, 음. 근데 스캔으로 이제 다크 드랍 대비해서 터렛을 지었던 게 어, 조금 이제 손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손해라고 하기에도 좀 뭐한 게 테란도 최적화가 되게 좋게 막았거든요.
예, 안 그래 털리면 그게 더 손해지.
네, 맞습니다. 터렛 딱 세 개만 깔끔하게 지어주면서 딱 막아냈기 때문에 최호선이 못한 게 없는데도 이게 도재욱 선수의 어떤 테란전에서의 리듬, 예, 포스죠.
예. 그러니까요. 약간 찍어 누르는 느낌입니다, 오늘.
예, 이게 도재욱 선수 게임 잘 될 때는 뭐야, 왜 가면 끝나? 이 얘기가 계속 나와요.
<laughs> 그죠, 그죠.
왜 가면 뚫리지? 어, 또 왜, 왜 이게 왜?
예.
프로토스 유저들은 난 안 되던데 이게.
그죠. 예, 예.
예.
자, 이제서야 아비터 트리뷰널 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투스타 게이트에서.
아, 아비터까지.
야, 오늘 옵저버 생존율 백 퍼센트.
예, 옵저버도 되게 조심스럽게 지금 계속, 예.
셔틀?
셔틀. 어, 근데 이거는 놓친 것 같아요.
네, 예.
놓쳤어요.
그래도 돈이 많아서 뭐.
예, 그리고 옵저버 커트까지.
예.
아직 최호선 선수도 희망을 놓치, 놓으면 안 되는 게 그래도 삼 위업을 찍었죠 지금.
어, 그렇죠.
예, 도, 돌아가고 있죠.
업그레이드.
이게 업그레이드를 믿으면은 또 이게 아비터 상대로는 어찌됐건 아비터가 끝내는 용은 아니에요.
예.
아비터가 소모하는 용이고, 예, 계속 전투를 조금 구도를, 예, 변화무쌍하게 가져가는 용이라서 테란이 버티고 버티고 세 시까지 먹어내게 되고 또 버티면서 한 시까지 뺏게 되면은 모릅니다.
네. 어, 왜 이렇게 많아?
probe 숫자 조절을 잘해서. 예.
와, 진짜.
이게 지금 뒤에 보시면 계속 나와요.
예, 막 쏟아지는데요? 여러분, 진짜.
근데 이거, 이거, 근데 이거 아까랑은 좀 다를 수 있어요.
와, 씨. 또 소모죠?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이게 소모전이 다리를 끼고 하는 건 아까랑은 좀 얘기가 달라요. 제가 볼 때는.
아직까지는 이업입니다.
어, 어, 그죠. 이거 근데 이거 테란이 저는 구도가 너무 좋아 보이거든요.
엉켰어요, 토스가.
어, 그쵸. 그리고 뒤쪽에서 이제 골리앗 벌처가 또 탱크 엄호하면서 이거 조금 막아낼 수 있는 그림 같은데요.
요건 약간 비효율적이었.
진짜 억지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거는 억지 소모전이 되네. 와. <laughs> 진짜 과투자 과소비예요 이거.
과소비. 예, 예, 예.
근데 소모전이 됐어요. 탱크 두 대 남았습니다.
예.
예, 이제 추가 또 두 대가 합류된 거고.
그러니까 쌓이는 골을 못 보고 있습니다, 지금 도재욱 선수는. 자, 그래도 몰이에 나서고 있는 최호선 선수 견뎌내고 있습니다.
예. 그죠. 최호선 선수는 뭐 지금 안 좋은 상황 속에서 되게 잘 받아 먹었죠.
예.
네, 기회가 어찌됐건 생기고 있습니다. 아비터도 예, 태어나지도 않아서요.
예.
마나를 채우려면 좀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잠시 후 이제 삼 위업 될 거예요, 테란.
네, 그, 그렇죠. 어, 이거 경기 모릅니다. 최호선 선수가 잘 버티고 command인가요? 저 올라가는 거 셋이?
그렇겠죠? 속도 보니까.
자, 예, 여기까지만 먹어내게 되면 토스가 멀티 단순 하나 앞서는 거예요.
어허. 아까 말씀하신 그 스토리?
테란보다.
그, 그러네.
보통 다른 맵에서 비교해 보시면은 토스가 멀티가 두세 개가 앞서도 이게 될까 말까예요.
예. 한번 받아 먹었습니다. 어쨌든 최호선 선수가.
그렇죠? 자, 도재욱 선수가 조금 이제 과하게, 예, 자신감이 조금 이제 넘쳐서 소모전을 시원하게 해줬는데 거기서 결과적으로는 테란이 잘 받아 먹으면서 자, 이거 templar 타 있겠죠?
어허. 예.
자, 최호선 좀 일찍 나왔어요. 전투를 소수일 때.
자, 그래도 좀 병력을 남깁니까?
자, defensive. 네, 그러면서 탱크 dragoon 일 점 사.
예.
어, 테란이 업그레이드 삼 업 됐나요? 왜 이렇게 세죠? 삼 업 됐나요? 어.
삼이요. 남겼어요, 또.
예, 방금 zealot이 아, 주, 테러도 안 죽더라고요, 뭔가.
예. 자, 토스는 공이 방일업이 되어 있는 상태고 아직까지 아비터는 전장에 합류하지 않고 있습니다.
와, 아니 이러면서 아홉 시 견제까지 최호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잠깐만.
그러니까 아비터가 떠서 리콜을 가고 싶어도 이게 센터를 못 잡으면요. 이거 지금 세 시 command 잠깐 들면 돼요.
얼씨구?
어, 최호선. 이거 들면 그만이라서요.
아직, 아직 에스씨브이도 많이 안 붙었어요.
에스비, 에스비 살려야죠.
<laughs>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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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인구수는 또, 야, 그러면서 멀티태스킹 일곱 시 멀티까지. 저거 두 개 날아가면요. 토스 자원줄 없습니다.
자, 스톰이 떨어지면서 에스씨브이가 좀 상하고 있는 모습이긴 합니다.
예.
자, 그런데 어,
자, 일곱 시. 아, 이거는 이득 받네요. 삼드라가 적절하게 있었어요.
어, 근데 이게 까딱 잘못하면 지금
그니까요. 이게 지금 도재욱 선수가 잘하고 있다가도 그래서 세 시 command는 깨졌죠. 예, 다행입니다.
예, 사라졌습니다.
잘하고 있다가도 이게 한번 소모전에 의해서 게임을 진짜 그르칠 수도 있어요. 자, 아홉 시 아비터 오고 있어요.
예, 여긴 마비.
아홉 시 아비터 두 대. 자, 이거 더블 리콜 생각을 조금 하고 있나요? 야, 이것도 진짜 예, 느낌 있네요.
예, 마나가 이제 차근차근 차기 시작하는데
이게 느낌이 있는 게 아홉 시를 버리고 더블 리콜. 오. 팩토리를 그냥 아예 바, 아작을 내겠다.
예, 예, 예.
더블 리콜 혹은 one 리콜에 one stasis 정면.
되게 오랜만에 들어보는 표현, 아작.
예, 아작.
<laughs> 클래시컬한 표현.
그냥 아, 아, 아작을 내겠다. 왜냐면 자원줄이 비슷하면요.
예, 예.
토스는 확실히 포인트를 따려면 팩장악이나 예, 뭐 그런 게 필요하거든요.
예.
자, 갑니다.
자, 아비터 두 대가 움직이고 있는데
어, 근데 이거 모두 한 건 손해일 수 있어요. 자, 원, 일단 one 리콜 들어갑니다. 일단은.
예.
자, 리콜. 자, 아, 더블 리콜.
한 번, 두 번!
자, 스톰까지 두 방.
올라오는 길목적에 스톰을 쓰고 있는 도재욱 선수.
야! 자, 너무 좋죠?
와, 시원한데요?
자, 인구수 좀 벌어지고 있어요. 이런 플레이들로 인해서.
그렇죠. 그리고 추가 확장은 없어요.
아홉, 예. 아홉 시는 깼지만 테란도 지금 팩이 장악당하게 되면요.
예.
돈을 쓰고 싶어도 못 쓰는 상황이 연출될 수가 있기 때문에 야, 그 최호선 침착하게, 진짜 침착하네요, 지금.
예.
일단 예.
인구수 백팔십삼 대 백이십사.
그러면서 정면 아홉 시 제거하러 가죠. 멀티태스킹.
자, 밑으로 쭉 내려가고 있는 도재욱 선수의 병력. 아, 장관이다.
야, 진짜 도재욱은 도재욱입니다.
예, 토스 유저로서는 장관이죠. 여기가 와.
예. 본진으로 병력 전병력 빼게끔 예, 강요하고 강제시키고 그다음 아홉 시 먹어내면서 다시 아홉 시 넥서스 바로 워프.
예. 예.
이게 지금 머릿속에 플랜이 전부 다 착착착 그려져 있었, 그려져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예. 반면에 테란은 추가 확장이 아직 올라가지 않고 있는 양상입니다.
야, 예. 세시 command가 깨진 게 지금 스노우볼이 구르고 있죠.
예.
야, 최호선 선수가 되게 잘하고 잘 받아먹었는데 도재욱 선수의 이 two stargate 더블 리콜 판단.
네.
야, 이게 진짜 예. 그것 때문에 아홉 시 병력을 또 시원하게 먹을 수 있었던 거고 전투에서 이득을 본 거거든요.
자, 옵저버는 또 끊어냈습니다만 계속해서 병력이 쌓이질 않고 있는 최호선 선수.
네.
오늘 와, 도재욱 선수의 어, 컨셉은 소모전.
야, 도재욱. 예, 자신감 완전 붙었어요.
와, 와,
Only zealot으로 그냥. 야, 추가 비터 두 대까지 stasis.
얼려주고 또 올리고 뛰어내려오고 있는.
야, 위에서 위에서 내려와. 와. 야, 삼위업이 세긴 한데 어, 마법을 섞어준다면 오, 오, zealot move.
와,
야,
시원하다. 네?
테란은요, 업테란을 할 때 인구수가 두 자릿수로,
예, 예. 지지 이십 분 십오 초.
그렇죠. 인구수가 두 자릿수가 되면은 이거 이 게임 어렵다고 그 뇌에서 신호를 줍니다.
아, 뭔가. <clears throat> 아, 씨, 냉. 그 스캔이 왜 이렇게 빠르냐 저거. 무슨 탱커가 완성이 안 되는데 스캔을 뿌리고 있네. 아, 근데 사 템 뚫기가 너무 기가 막혔다.
도재욱 선수 지금 속으로 알고 있을 겁니다. 어렵다는 거.
아, 진짜 요즘 김명운 왜 이래 막 이럴 거예요.
예. 아, 저 김, 아.
지지.
아니 이게 다른 사람이 아니고 도재욱 선수인데.
예, 이재호 선수의 삼 킬이 돋보였고 김택용 선수의 이 과정도 괜찮았습니다만 결국에는 테란 엔딩.
네.